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12 제자 가운데 특별히 세 제자를 데리시고 높은 산에 올라가서 신령한 몸으로 변화가 되셨습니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죠. 예수님께서 큰 체험을 제자들에게, 세 명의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이제 다시 산에서 내려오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산에서 내려오는데 외아들이 귀신 들린 아버지가 예수님께 아들 좀 고쳐달라고 찾아왔습니다. 그 아버지가 예수님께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예수님, 제자들에게 내 아들을 고쳐달라고 했는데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마태복음 17장 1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쳤다면 예수님의 위상이 높이 올라갔겠죠. 그러나 제자들이 고치지 못함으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야, 그 제자들을 어떻게 두었기에 제자들이 고치지도 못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도 휘선 박윤식 원로 목사님의 제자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능력을 행할 때 원로 목사님의 위상이 올라가고 우리 평강제일교회 위상이 올라갑니다. 또 더 나아가서 만인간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위상이 높이 올라가겠죠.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의 간청을 들어주시고 아이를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다시 들어오지 마라, 이렇게 귀신을 꾸짖고 명령하심으로 아이가 깨끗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때에 아이를 고치지 못한 9명의 제자들은 세상 말로 말하면 얼굴이 죽사발이 된 거죠. 왜? 자기들은 안 되는 일을 예수님이 하셨기 때문이죠. 이어서 예수님께서 어떤 집에 들어가십니다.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묻죠. 예수님, 어찌하여 우리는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하였나이까? 마가복음 9장 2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가지 못하느니라. 마가복음 9장 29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았다는 거죠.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귀신을 내쫓지 못한 겁니다. 또한 제자들이 자기 나름대로 기도를 했다고 할지라도 그 기도는 능력이 없는 기도였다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을 받는 능력이 나타나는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오늘은 기도 응답의 비결이 무엇인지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됩니다. 믿음의 기도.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찾아왔죠. 마가복음 9장 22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 할 수 있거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 표현은 반신반의의 표현이죠. 원문의 뉘앙스를 보니까 하실 수도 있고 못하실 수도 있지만 만약 할 수 있다면, 이런 뜻입니다. 하실 수도 있고 못하실 수도 있지만 만약 하실 수 있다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내 아들 좀 고쳐달라고 요청한 거죠. 반은 믿고 반은 믿지 못하면서 예수님께 나왔던 것입니다. 첫째로, 왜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는 반신반의했습니까? 왜 반은 믿고 반은 믿지 못했습니까?
그것은 방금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고치지 못한 것을 보았기 때문이죠. 마가복음 9장 18절 하반절 말씀도 내가 선생의 제자들에게 내어 쫓아 달라 하였으나 저희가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요청했는데 제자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선생이니까 제자들보다 좀 낫겠지, 그런 마음도 있지만, 아니 훌륭한 선생이라면 제자들이 고쳐야지 왜 제자들이 못 고쳐? 그 제자나 그 선생이나 뭐 거기서 거기겠지, 또 이런 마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했던 겁니다. 이때 예수님은 완전한 믿음을 요청하셨습니다. 일대지 두 번째로 예수님은 완전한 믿음을 요청하셨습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 보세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아주 강하게 호통을 치셨습니다. 예수님께 요청을 해도 예수님께 기도를 해도 믿고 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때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마가복음 9장 24절 말씀 보니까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기도해도 응답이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기도해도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 말씀 보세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믿지 못하고 구하니까 받지 못하는 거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보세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미 받은 것으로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그대로 된대요.
그런데 믿지 못하고 기도하니까 응답이 없고, 믿지 못하고 기도하니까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이 없습니까? 믿음이 없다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처럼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세요. 우리는 맨날 죽겠다 합니다. 맨날 힘들고 어렵다고 합니다. 맨날 괴롭다고 합니다. 맨날 우울하고 어둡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요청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믿음을 달라고 요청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믿음을 달라고 도와달라고 요청하지도 않고 왜 입으로 맨날 힘들고 맨날 죽겠다고 타령만 합니까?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본문 마가복음 9장 22절 말씀 보니까 귀신이 이 아이를 죽이려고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던졌습니다. 아니, 뜨거운 불에 뛰어드는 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귀신이 죽이려고 던지니까 이 아이가 자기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불 속에 참 뛰어들고 물 속에 그냥 뛰어듭니다. 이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아버지도 불 속에 뛰어들고 아버지도 물 속에 뛰어드니 이 부자가 다 온몸에 딘 자국에 상처투성입니다. 그러니 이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 내가 믿나이다, 나를 좀 도와주소서, 믿음 없는 걸 도와달라고 요청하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9장 23절에 이 말씀하시는데 망치로 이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야, 내가 믿음이 없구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야, 저분만 믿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구나. 그래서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걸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예수님 앞에 큰 소리치고 예수님 앞에 매달린 겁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믿지 못하고 기도하는 것은 중언부언하는 것입니다. 허공을 치는 거야. 총은 쐈는데 목표에 가서 명중이 없습니다. 잡지 못해요. 믿음 없는 기도는 열매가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반은 믿고 반은 믿지 못하지 말고 또 될까? 되겠지? 이렇게 의심하거나 추정하지 말고 오늘 귀신 들린 아이 아버지처럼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예수님 붙잡고 확실한 믿음을 가짐으로 오늘 여러분의 기도 제목마다 다 응답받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아버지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큰 두 번째 기도 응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쳐야 됩니다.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쳐야 되죠. 첫 번째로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말씀 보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베소서 6장 18절도 보세요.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무시로 기도하죠. 항상 힘쓰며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이 잘 풀릴 때는 기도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일이 꼬이고 뭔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으면 그때서 기도하죠. 무시로 기도하며, 이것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쳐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했습니까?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기도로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기도로 진행하지 않고 기도로 마치지도 않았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서 무엇인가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다면 그분은 미신같이 믿는 것이고 그분은 요행을 바라는 것입니다. 세상 일도 땀 흘리지 않고 애쓰지 않고 노력하지 않는데 되는 것 봤습니까? 하물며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잘 되는 것 봤습니까? 아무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잘 되기를 바란다면 그건 요행을 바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볼 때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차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 기도는 감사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기도는 감사로 진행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을 한번 보세요. 어떤 분이 제발 좀 나 좀 살려달라고, 나 좀 도와달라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그분의 태도나 그 목소리나 그 마음가짐을 보니까 하나도 감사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당신이 나를 도와줘야 되지 않느냐? 당신이 나를 도와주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니냐? 이런 식이에요. 마음속에 도와줘야 되겠다는 마음이 순식간에 싹 사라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감사가 없기 때문이죠. 감사가. 인간 세상도 그러한데 하물며 영의 세계에 감사가 빠지면 되겠습니까? 되지 않습니다. 기도의 원리 중에 가장 중요한 원리는 기도는 감사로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기도는 감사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만 잔뜩 하나님께 늘어놓고 감사가 없다면 그 기도는 응답이 없는 거죠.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 보세요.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3절 보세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니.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께 감사한대요. 또한 데살로니가 전서 1장 2절 말씀 보세요. 우리가 너희 무리를 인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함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를 한다는 거죠. 또한 빌레몬서 1장 4절 말씀 보세요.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빌레몬서 1장 4절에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도 기도할 때마다 감사가 넘쳐나고 있습니까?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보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되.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라고 빌립보서 4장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것은 인간의 머리로 상상할 수 없는, 도저히 상상이 안 되는 엄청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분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가 응답되고 생각지도 못한 기적을 맛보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직원 한 사람을 일을 심부름을 보냈습니다. 궁금해요. 야, 왜? 에? 전화가 안 오냐? 이게 어떻게 됐을까? 어? 늘 중간에 보고받기를 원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에게 중간에 보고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보고가 바로 감사입니다.
직원이 중요한 일을 보고해 보세요. 야, 어떻게 됐어? 진짜 그렇게 됐어? 야, 잘 됐다, 야. 응? 사장이 얼마나 마음이 좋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이것저것 감사해 보세요. 하나님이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시고 모든 일을 잘 풀리도록 이끌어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감사가 충만한 기도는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감사가 넘쳐남으로 여러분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받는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 바깥에서 기도해봤자 소용없어요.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 보세요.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에베소서 6장 18절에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원로 목사님께서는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성령이 없는 사람은 자동차에 휘발유가 떨어진 것과 마찬가지다. 또한 성령이 없는 사람은 훌륭한 집에 쌀 한 톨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아니, 고대 광실 집이 있으면 뭐합니까? 쌀 한 톨 없어서 쫄쫄 굶는데. 아니, 세계에서 제일 좋은 차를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기름이 없어가지고 출발을 못하는데. 성령 밖에서 기도하는 사람은 바로 그러한 사람입니다. 어떤 기도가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입니까? 첫 번째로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기도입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는 기도죠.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 보세요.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죠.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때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대신 기도해 주신다고 로마서 8장 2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기도를 하려고 하지 말고 성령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기도하도록 성령님께 맡겨야 되는 거죠. 기도할 때마다 성령님이시여, 나의 기도를 도와주십시오. 나는 어떻게 기도할지 모르니 나의 기도를 인도하시고 나를 대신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기도할 때 성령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두 번째로 말씀 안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 말씀 안에서 기도하는 거죠. 에베소서 6장 18절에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그런데 그 앞구절 에베소 6장 17절이 무슨 말씀입니까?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데 성령의 검이 하나님의 말씀이래요. 그러므로 말씀 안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 내가 너에게 이른 말씀이 영이고 생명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읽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지도 않으면서 그냥 욕심만 사나워가지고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으려고 한다면 그 기도가 응답이 안 된다는 거죠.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보세요. 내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사람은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말씀 안에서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거룩함 가운데 드리는 기도입니다. 거룩함 가운데.
성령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입니다. 성령은 거룩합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거룩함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5장 16절 말씀 보세요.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 말씀 보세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 성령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거룩합니까? 거룩함 속에서 드리는 기도가 응답이 있습니다. 삶은 세상 사람들의 말로 표현한다면 개차판입니다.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고, 어떻게 저런 사람이 말씀 받은 사람이냐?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한들 응답이 없다는 거예요. 기도는요, 반드시 응답이 있습니다. 거룩함 속에서 드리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어요.